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실로암 맹인 사건입니다. 말씀에 등장하는 맹인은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인생의 샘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이 육체의 눈은 멀지 않았을지라도 죄로 말미암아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맹인과 같죠. 예수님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질병에 걸린 자들과 장애인들은 각각 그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고 그 저주로 질병에 걸리고 장애가 생긴다라고 믿었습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 그들을 박해하고 멀리했죠. 맹인은 또한 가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웃 사람들이 눈뜬 맹인을 보자마자 어, 저 사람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구걸하던 사람 아니야 라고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는 아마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사회적 약자로 거지로 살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회적인 고립을 경험한 사람, 어떤 사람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심지어 그의 부모마저도 그를 부정하고 부인했던 이 사람의 내면은 정말 말 그대로 피폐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이렇게 안 못 보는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 때문입니까? 예수님, 저 맹인의 저 죄는 누구 때문입니까? 책임 소재가 누구한테 있죠? 예수님은 어떻게 그 질문에 대답하실까요? 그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데 집중하기 시작하십니다. 제자들의 시선과 예수님의 시선이 어떻게 다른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가 잘못했는지 그의 부모들이 잘못했는지 책임 소재를 묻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회복시키고 치료하시는 일이 먼저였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보다라는 단어 에이도는 단순히 겉모습을 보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의 영혼의 내면을 보셨다. 그 마음의 상처를 보셨고 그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셨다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즉, 주님은 그의 겉모습이나 그의 죄의 책임 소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왔을 삶의 과정과 그 영혼의 괴로움과 아픔에 주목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유심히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무엇을요? 신음하고 있는 한 영혼의 외침. 우리가 수만 가지 이유들을 대면서 그는 아직 전도돼야 할 대상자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 내면에 있는 피폐해진 영혼의 외침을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죠. 예수님처럼.
우리는 그렇게 겉모습으로 누군가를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에 익숙하고 내 기준에서 저 사람 전도될 수 있다, 내 기준에서 저 사람 옳고 그르다 결정 내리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이 사람이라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아담의 길이 아니라 두 번째 아담, 완전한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긍휼과 자비의 눈으로 영혼을 바라보는 거예요. 영혼의 아픔을 캐치하고 그 영혼에게 필요한 치유와 회복을 우선적으로 전해주는 것 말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일하심을 닮아가기 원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창조의 사역을 따라가기 원하는 것이죠. 그분이 보신 것처럼 우리가 보기 원하는 것이죠. 그분이 손을 내미신 것처럼 우리가 먼저 좀 손을 내밀면 좋겠다는 것이죠. 우리 눈에는 그가 판단받을 만한 존재여도, 우리 눈에는 그가 믿지 않을 만한 겉모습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한 사람의 영혼과 내면을 바라볼 때 주님이 우리에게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픈 구령의 열정, 전도의 열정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시선과 믿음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창공의 형제자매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자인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본문 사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그 일을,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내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사랑하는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홀로 하지 않으십니다. 어둠 속에 있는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모두가 주님께 받은 사명 아니겠습니까? 때가 아직 낮이라면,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아직 우리가 일을 해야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할 수 없는 밤이 올 때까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맞춰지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시기 전까지 우리의 사명, 낮의 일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태신자를 교회로 인도하는 것이 어렵다면 여러분의 에스엔에스나 삶을 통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면 어떻습니까? 태신자를 찾아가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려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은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려는 결단과 의지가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신 것처럼 우리도 한 영혼을 바라봅시다.
주님이 눈먼 우리에게 다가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한 영혼에게 다가갑시다. 요한이 공개적으로 의도적으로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만을 증거한 것처럼 이 시대의 제자인 우리도 할 수만 있는 대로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그 뒤의 일은 우리 주님이 하시는 것이죠. 진정한 실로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승리하시고요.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